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기 전에 잠시 짧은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삶이 아무리 힘들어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시험이 몰려올 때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기도했지만 응답이 없는 것 같고 홀로 싸우는 것처럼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여전히 주권을 가지신 분입니다. 원수는 우리의 기쁨과 평안, 믿음을 빼앗으려 합니다. 우리의 상황이 절망적이라고, 앞날이 없다고, 하나님이 떠나셨다고 속삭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거짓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보지 못할 때에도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그분은 너보다 앞서 가시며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결코 너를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 우리가 주님을 신뢰할 때 그분은 우리의 힘을 새롭게 하십니다. 우리를 붙드시고 모든 싸움 가운데 걸어가게 하십니다. 마귀는 우리가 약하고 낙심하고 두려움 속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 여러분을 격려합니다. 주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그분의 약속을 붙드십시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명령하지 않았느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여러분의 아픔과 실망 그리고 모든 어려움은 여러분의 이야기를 끝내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의 미래를 쓰고 계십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낙심했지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그를 찬송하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열쇠입니다. 삶이 무겁게 느껴질 때 예수님께로 달려가십시오. 폭풍 속에서도 찬양하십시오. 예배는 상황을 즉시 바꾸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선을 바꿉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은 문제보다 크시며 반드시 길을 내실 분임을 상기시켜줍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주님은 우리의 상황을 아시고 우리가 전적으로 맡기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러니 오늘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계속 찬양하십시오. 계속 믿으십시오. 흔들리지 말고 서 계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길을 내실 것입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위대하시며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주님 같은 분은 없습니다. 주님은 나의 피난처이시며 나의 힘이시며 환난 중에 늘 함께 계시는 도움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보호자, 공급자, 치유자, 그리고 평안의 근원이십니다. 하나님, 언제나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변치 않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방패이시며 나의 구원이십니다. 주의 말씀은 나의 평안과 지혜와 용기의 근원입니다. 삶이 흔들릴 때에도 폭풍이 몰아칠 때에도 저는 주님의 약속 위에 굳게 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의 힘을 새롭게 하소서. 제가 지칠 때 저를 붙드시고 제가 상할 때 제 마음을 고치소서. 제가 감당하기 어려울 때 저를 주님의 평안으로 채워주소서. 저는 오늘 선포합니다. 여호와의 기쁨이 나의 힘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기쁨으로 저를 채워주옵소서. 주님, 저는 이해하지 못할 때에도 주님을 신뢰하기로 선택합니다. 아직 응답이 오기 전에도 저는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저는 주님의 도우심을 믿습니다. 주님은 나의 구원자이시며 공급자이십니다. 제 마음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주님이 누구신지 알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처럼 고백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주님, 저는 오늘 이 약속을 믿습니다. 주님, 저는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저의 걱정과 두려움과 의심과 아픔을 모두 주님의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 이 짐을 혼자 지고 가지 않겠습니다. 주님은 저의 힘이시며 구원자이십니다. 저의 가족과 사랑하는 이들을 지켜주소서. 그들을 공급하시고 그들에게 평안을 주옵소서. 또한 길 잃은 영혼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세상에서 헛되이 평안과 사랑을 찾는 이들에게 주님 자신을 나타내 주옵소서. 오직 주님 안에서만 참된 생명을 발견하게 하소서. 하나님, 저는 주님의 완전한 때를 신뢰합니다. 제 삶의 모든 계절에는 목적이 있음을 믿습니다. 비록 지금은 보이지 않아도 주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처럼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주님, 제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여전히 제 삶을 쓰고 계십니다. 제 소망을 새롭게 하시고 제 힘을 회복시키시며 제 영혼을 들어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고백합니다. 내 영혼이 평안하다. 왜냐하면 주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든 저는 주님을 신뢰하겠습니다. 저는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그리고 믿음 안에 굳게 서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만약 이 기도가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에 이렇게 적어주세요. 주님, 제가 주님을 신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강건하십시오. 기도를 쉬지 마십시오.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길을 내실 것입니다.